힘을 살짝 놓으면서, 제가 많은 아마추어 분들을 보면서 많이 느끼는 게 팔을 힘을 줘서 뻗으면서 치다 보니까 오히려 뒤쪽을 많이 맞춰지는 현상을 많이 발생하세요. 근데 실제 프로들은 백스윙을 들고 다운스윙의 전환 시점에서는 대부분 팔에 힘을 이렇게 주는 것보다는 힘을 최대한 느슨하게 여기까지는 갖고 왔다가 좀 정도 앞쪽에 공을 이렇게 놓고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날씨가 본격적으로 추워진 것 같습니다. 이제 골프는 비시즌에 접어든 것 같은데요. 하지만 우리가 비시즌이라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비시즌 동안 실내나 아니면 스튜디오 이런 데서 따뜻한 곳에서 연습을 할 수 있을 만한 연습 방법을 한 가지를 제가 제안해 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골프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어찌됐든 볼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볼 스트라이킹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요. 아무리 어떠한 장타를 내기 위한 기술이나 여러 가지를 동원을 해도 결국 정타를 잘 못 맞추면 그만큼은 비거리 손해가 크다는 건 알고 계시죠. 아이언도 정확도를 위해서는 항상 일관적인 임팩트를 필요로 하는데요. 근데 우리가 아무리 좋은 기술을 연마한다 해도 정확하게 볼 스트라이킹을 내지 못한다면 그런 게 모든 게 효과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겨울 동안에 우리는 볼 스트라이킹에 집중해서 훈련을 할 수 있는 방법 한 가지를 제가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런 동전이 있어요. 보면 오백 원짜리 이런 동전이 있는데, 이런 동전을 한 뼘 정도 앞쪽에 공을 이렇게 놓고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이 동전을 피해서 헤드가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이때 필요 요소는 많이 알고 있는 것처럼 손이 먼저 공을 지나치고 헤드가 뒤에 따라오면서 맞는다라는 게 전제가 깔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제가 많은 아마추어 분들을 보면서 많이 느끼는 게 팔을 힘을 줘서 뻗으면서 치다 보니까 오히려 뒤쪽을 많이 맞춰지는 현상을 많이 발생하세요. 근데 실제 프로들은 백스윙을 들고 다운스윙의 전환 시점에서는 대부분 팔에 힘을 이렇게 주는 것보다는 뻗어서 오기보다는 팔의 힘을 최대한 느슨하게 여기까지는 갖고 왔다가 여기서 이렇게 뻗어지는, 헤드 무게 때문에 뻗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는데, 아마추어 분들은 프로들의 임팩트 모션을 보고서 백스윙을 들고 다운스윙 출발점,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 이 포인트에서 팔에 힘을 많이 주면서 이렇게 뻗다, 뻗어서 오다 보니까 빨리 손목이 풀리는 현상이 좀 많이 생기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한 뼘 정도 앞에 공을 놓고 이걸 맞추기 위해서는 우리는 여기서 힘을 줘서 뻗을 게 아니고 다운스윙 출발선에서는 이렇게 느슨하게 마치 왼팔이 슬쩍 구부러진다는 느낌도 괜찮으세요. 그 정도로 힘을 자꾸 빼는 연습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힘을 살짝 놓으면서 공만 깨끗하게 맞출 수 있는 이런 식의 연습을 자꾸 반복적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실내에서 당연히 스윙에 대한 생각도 하지만 이런 부분을 하루에 십 분씩만 챙겨도 임팩트하는 요령이 많이 바뀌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백스윙을 들고 여기서 왼팔이 지면을 향해 슬쩍 퉁 떨어진다는 느낌 정도, 힘이 풀려서 뚝 떨어진다는 느낌을 좀 강조하면서 연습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공만 맞추고 스윙을 끊으셔도 돼요. 중요한 건 여기서 힘이 내가 빠졌냐 들어갔냐, 이거를 자꾸만 느끼면서 동전 앞쪽으로 스윙을 가져가려고 노력을 해보시는 거죠. 그렇게 해서 스윙을 하다 보면 백스윙을 들고 전환 순간에 어느 정도 팔은 내가 힘을 뺀다고 해도 이 헤드의 무게 때문에 클럽의 무게는 지면 쪽으로 가는 힘이 있기 때문에 나는 힘을 뺀다고 하고 느슨하게 놔도 어쨌든 팔은 이렇게 펴지면서 들어오게 되세요. 그래서 이런 연습을 통해 조금 더 팔이 경직을 많이 풀 수 있는 이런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